어머나, 카메라가 공격하는데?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흔들흔들 해적선
오늘은 흔들흔들 해적선을 가지고 라임이랑 아빠랑 놀아볼게요.
아빠랑 놀아볼 거예요. 지면은 소원 들어주기.
아, 소원 들어주기 할까요?
네.
좋아요. 자, 지금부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오늘의 준비한 게임은 흔들흔들 해적선이고요. 자, 박스가 사라져라!
뿅뿅.
뿅뿅뿅뿅!
박스 사라져. 뿅.
야, 펭귄.
응.
너 내 왜 머리에 올라갔니? 내려와! 발냄새 난다고! 아, 방구 꼈다! <laughs> 중심을 맞춰서 이렇게 펭귄들이 배를 타고 탈출을 하는 거예요. 탈출을 하려고 배를 타는데 무게중심이 무너져갖고 요게 쓰러지면 그 사람이 지는 거지요.
소원 들어줘요.
소원 들어주기. 라임이의 소원은 뭘까요? 아빠의 소원은 또 뭘까요?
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작하자.
자, 잠깐, 좀 이따 하자. 좀 이따. 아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라임아? 너 왜 이렇게 잘해?
엄마 진짜 긴장돼.
긴장돼. 자, 여기 니 거. 내 펭귄들. 8마리의 펭귄들을, 예. 자, 이제 올려볼 거예요. 한 마리씩.
흔들흔들 해적선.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빠 먼저네. 아빠 졌으니까. 그쵸? 저 아빠가 먼저 펭귄 1호. 야, 펭귄 1호 똑바로 탈출 준비를 해라. 가라! 아빠 선장이 명령을 했습니다. 따따따라 띠띠띠리띠띠띠 띠띠띠리띠. 나는 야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흔들리니? 자, 자, 이렇게 올려놨어요. 빠빠빠 빠빠빠빠빠. 자, 라임이 올렸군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사서. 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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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 돼. 자, 올라갑니다. 자, 오. 자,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오, 오, 또, 오, 큰일 날 뻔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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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2층으로 올라갈게요. 2층. 자, 됐어요. 아, 오. 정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4명의 선수가 올라갔어요. 그쵸?
네, 하나, 둘, 셋, 넷.
4명의 선수. 자, 이번엔 네 차례다. 아싸, 가라!
아싸!
가라! 펭귄 선수! 뒤뚱거리면서 가라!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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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어머나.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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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자, 나는 여기에다 놓을 거예요.
어떡해.
자, 누가 이길 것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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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빠가 첫째 판은 이겼습니다. 1대 0.
다리가 하나 부러졌어요. 넘어져서.
아이고, 그러네요.
<laughs>
자, 총 3게임을 할 거예요. 흔들흔들 해적선. 예! 자, 갑니다. 따라따라.
나 무서워.
자, 첫 번째 펭귄 선수 올라갔습니다. 가볍게 올라가지요. 첫 번째 선수는. 흔들흔들 흔들흔들 해적선. 자, 라임이 선수 올렸습니다. 자, 아빠 선수 올라갑니다. 아빠 선수. 자, 이쪽으로 배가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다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오.
중심에 딱 빠졌어.
중심이 딱 맞았어요, 지금. 아, 아빠 긴장됐는데요. 자, 아빠 세 번째 선수 올라갑니다. 어머나, 카메라가 공격하는데? 자, 자.
그쪽에다 사.
오! <laughs> 아, 아빠가 이겼다!
졌잖아!
아빠 졌다! 아빠 졌어요.
예, 이겼다! <laughs>
아, 두 번째 게임은 라임이의 승리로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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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자, 세 번째 게임.
흔들흔들 해적선.
흔들흔들 해적선. 자, 시작.
얼른 해. 왜 안 해?
왜냐면 너 표정 보고 있었지. 자, 라임이.
아, 나 이긴다.
자, 아빠는 자, 여기다 놓을게요. 됐어요. 우와. 자, 라임이가 올렸고요. 자, 아빠는 여기다 올릴까요? 아, 중심이 맞아버렸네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해적선. 긴장돼. 드디어 아빠 차례입니다.
아빠 제가 왔어요.
또 아빠 차례예요. 자, 오! 오!
Oh my God! 이거는 내가 손이 미끄러졌어, 그냥. 아.
바둑이 없기.
2대 2.
땡.
땡.
라임이 2, 아빠 1. 라임이 2승.
1대 2.
정말 아깝다. 아빠 진짜 잘하려고 그랬는데.
나는 아니요?
한 게임 더 하는 거죠? 어? 안 하는 거야?
끝났잖아요.
2대 1로 끝나는 거야?
응.
아. 자, 그러면 아빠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아니지. 아빠가 내 소원 들어줘야죠.
그런 건가요, 구독자 여러분? 아빠가 들어줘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죠, 아니죠. 그건 거짓말. 그건 거짓말.
정정당당 코리아. 정정당당 코리아.
알았어. 들어줄게, 들어줄게. 너의 소원은 뭐냐? 말해보아라.
구독자 여러분한테 이거를 선물로 주고 싶어요.
아, 보드게임을요?
네.
우와, 라임이. 우와. 아빠는 맛있는 까까 살라고 그랬는데 아빠 소원이 그거였는데. 우와, 멋진데. 자, 구독자 여러분, 그러면 라임 아빠가 쏩니다. 구독자 여러분, 자, 바로 뒤에 이벤트 있어요. 이벤트에 응모해보세요. 그럼 즐거운 추석 되세요. 바이바이. 인사해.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라임튜브 추석맞이 이벤트 3탄. 영상 속에 나오는 보드게임 흔들흔들 해적선에는 흔들이 몇 번 들어갈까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코리아 보드게임즈 흔들흔들 해적선을 선물로 드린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는 필수! 신청 기간은 9월 30일 토요일부터 10월 11일 수요일까지며 당첨자 발표는 10월 12일 목요일 라임튜브 카카오스토리에서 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잠깐! 구독 버튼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오케이! 다시 누르게 되면 취소된답니다. 좋아요 버튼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